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시고, 또 아, 내가 뭐가 희망차게 뭐를 하고 싶다, 용띠를 만났으니까 사업적으로 내가 뭐를 정말 어, 힘차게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옥황선녀 정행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좀 더 옷이 좀 화려하시네요, 선생님.
네, 화려해 보여요?
네. <laughs> 근데 오늘은 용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선생님 딱 옷, 옷 보니까 딱 용이랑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네. <laughs> 네. 네, 네. 예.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용띠에 대해서 좀 좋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 네, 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용해를 만났어요.
네.
예. 용해가 용띠를 만났을 때, 예, 굉장히 강한 띠들끼리 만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삼재가, 나가는 삼재가 같이 용해를 만나서 용띠가, 예, 그냥 두 개를 만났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네, 잘못하면은, 어, 굉장히 힘들 수가 있으니까 매사를 살얼음 걷듯이, 예, 조심조심 하셔야 돼요.
아, 이게 용 자체가 원래 센데 이게 두 마리가 만나다 보니까 싸울 수가 있는 거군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죠, 그죠?
예, 예.
오,
강하게 부딪히면은 잘못하면은 소리가 날 수가 있고, 직장에서도 또 구설수가 생길 수가 있고, 어, 본인이 강하게 갈라 해도 내가 힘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오. 아, 그래요?
몸이, 예, 이제 체력이, 예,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어, 건강에도 굉장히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좀 이제 성향으로 보면 어떤 성향이 있어요?
그렇죠. 용띠들은 굉장히 자기 성향에 대해서 뭐든지 본인이 성취를 해야 되고, 네, 남한테 지기를 싫어하고, 어, 머리도 굉장히 영리하고, 매사를 그냥 아주 정말, 어, 또박또박 아주 메모를 하자면은 글자 하나하나에 메모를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띠죠.
아, 음, 음,
어.
오.
그래서 머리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용띠가 용해를 만났기 때문에, 어, 잘못하면 삼재가 치고 나갈 수가 있으니까 매사를 조심하셔야 되고, 본인이 조금 낮춰야 되고, 너무 욕심을 많이 부리면 안 된다, 이렇게 나옵니다.
어, 아, 그래요?
네네네.
근데 그럼 용띠분들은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만 좀 조심해서 넘어가면 그 이후에는 좀 더 그래도 괜찮겠죠, 선생님?
네네. 그렇죠. 그 후에는 이제 용띠들이 진급하는 운이 더 많이 생기고, 직장을 다니면은 또 이제 공직자들은 또 더, 어, 공무원으로서 예를 들어서 한 단계 한 단계 자꾸 이제 이렇게 진급이 많이 되고요.
오,
예, 예.
음,
또 대기업을 다니시는 분들은, 어, 진급이 되면서 많이 또 월급도 많이 올라가는 수가 들고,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업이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 잘 되죠.
어.
네.
그럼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만 더 조심하고 조금만 잘 넘어가면 이천이십오 년도부터는 괜찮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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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죠, 이제. 예. 빛이 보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아, 그래요?
활력소 있게 힘내세요.
<laughs> 근데 그럼 용띠분들은 그래도 이게 본인들의 이제 해기 때문에 좀 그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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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를 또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일반인들은요.
그니까요.
아, 용띠 해에 내가 용띠를 이렇게 띠가 용띠니까 내가 뭔가를 이제 시작을 해야지 이러는데 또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어, 희망차게 한번 뛰어보세요. 어, 그 중에서도 좋으신 분은 좋고 나쁘신 분은 나쁜데 정말 내가 운기가 조금 불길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상담을 하시고 또, 아, 내가 뭐가 희망차게 뭐를 하고 싶다. 용띠를 만났으니까 사업적으로 내가 뭐를 정말 어, 힘차게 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은 오시면은 제가 또, 어, 아주 명쾌하게, 어, 사주를 잘 풀어서, 어, 제가 명쾌하게 답을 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이번에 선생님이 용과 용이 만나서 조금 이제 안 좋다고 하셨는데 그 용띠는 좀 어떤 띠의 분들과 좀 잘 맞아요, 선생님?
네, 네. 용띠들은 이제 쥐띠하고, 예, 쥐띠, 원숭이띠, 아, 그렇게 잘 맞죠.
지띠. 어, 어. 같은 삼재끼리 잘 맞네요, 선생님.
어, 삼재끼리라도 어, 잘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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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요? 어.
좋으면은 아주 좋고, 어, 또 이제 어쨌든 삼합이 되기 때문에 좋은 관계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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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그럼 그게 뭐 친구나 인연으로 만났을 때도 그게 좋은 편인가요?
좋죠. 어, 친구나 뭐, 어, 서로 부부지간에 이제 부부가 된다든지 애인이 된다든지 아니면 사업 파트너라든지 다 좋습니다.
어. 아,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말씀하신 내용은 이게 진짜 용띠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건데, 용띠 자체라도 이천이십사 년에 좀 좋은 분들도 있겠죠, 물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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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어, 희망차게, 예, 열심히 뛰어보는 거예요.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그 중에 이제 조금 그런 게 있으니까 부딪히는 일이 있으니까 자세를 좀 낮추고 조심스럽게, 예, 가시라는, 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선생님 감사하고요.
네.
그 마지막으로 이제 용띠분들한테 힘내시라고 한마디 해주시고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예. 아, 용띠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전부 다 나쁜 거는 아니니까 희망차게, 예, 힘차게, 예, 한번 뛰어보세요. 감사합니다.